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가정에서 이용할 수 있는 portable 석션기예요. 이 제품은 220V로 작동, 다 뭐 한국에서는 220V를 쓰니까요. 코드를 연결해야 되는 제품이고요. Cordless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약간 고가이지만 요거는 한 20만원대 초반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요거를 산 이유는 제가 좀 비염이 있어요. 비염이 심한 건 아니고 한 2년 가까이 지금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비염, 알레르기성 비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알러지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그것 때문에 비염이 좀 생겼는데 만성화돼 가고 있다 보니까 요거를 좀 더 어떻게 좀 개선을 해볼 수 있을까 해서 요 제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사실 요거보다 더 작은 제품이 있었어요. 요거는 이제 성인들이 사용하는 거지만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을 한 3년 정도 전에 구매를 해가지고 저희 아이들한테 좀 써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그거보다 이제 파워가 좀 더 센 거죠. 아이들용보다는 성인용은 좀 더 세야 되니까. 그리고 요거는 석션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코에다가 적용을 하지만 다른 질병이 있으신 분들 여러 부분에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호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호수 끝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름이 좀 약간 생소하실 것 같아요. 카테타. 카테타라는 게 이렇게 고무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요 팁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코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에는 손으로 막을 수 있는 구멍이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이걸로 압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 호수에다가 체결을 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요거는 미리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아주 작게 구멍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 구멍은 두 개가 나 있는 건데 제가 추가로 가위로 좀 잘라 가지고 4개를 만들어 놨어요. 이게 압력이 좀 세다 보니까 이 부분을 잘라주지 않으면 구멍이 두 개였을 때는 좀 더 세게 이 살을 좀 약간 잡아당기다 보면은 이 안을 좀 약간 꼬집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콧물을 좀 더 잘 빨아들이기 위해서 4개, 구멍이 지금 4개죠. 제가 2개를 추가해서 그렇게 되어 있고, 우선 여기 버튼이, 초록색 버튼이 보여드릴게요. 초록색 버튼이 있습니다. 초록색 버튼이 on off 스위치가 되어 있고, 지금 요 통 안에는 원래 이제 뭐 콧물 정도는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콧물은 우리 뭐 몸속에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관이 상당히 길어요. 보다 보면은 제가 봤을 때 한 70cm 정도까지는 들어가는데 이 관이 지금 한 1m가 넘는 것 같아요. 70cm 정도까지만 들어가고 거기까지 이후로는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통 안에, 플라스틱 통 안에 제 콧물이 <laughs> 담긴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씻을 때는 요 호스만 뽑아가지고 뭐 물 조금 약간 여기다가 뭐 수돗물 좀 넣어주면 반대로 흘러내보내니까 아주 씻기에는 아주 수월하게 돼 있습니다. 이 통은 아직까지 들어간 적이 없으니까 지금 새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닦은 적은 없어요. 여기까지 안 가니까. 그랬고 지금 요 버튼은 압력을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제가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요 손인대를 맞게 되면 게이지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압력을 더 세게 줄 수도 있고 압력을 좀 더 약하게 풀 수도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압력이 가장 적당한 압력은 한 200 정도가 가장 적절한 압력이었어요. 아이들한테는 한 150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요. 저는 우리 애들한테는 200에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아이들은 7살이거든요. 근데 하나는 좀 잘 하고 있고 하나는 좀 두려워하고 있어요. 많이 겁을 내요. 이거에 대해서 뭔가 칙하고 뭐 코에다가 깊숙이 집어넣고 그러니까 굉장히 좀 거부감을 많이 갖더라고요. 그래서 어린 유아들 뭐 3살, 4살, 5살까지는 좀 약간 적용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기계가 부르릉 하고 떨기 때문에 아이들이 겁을 많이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런 아이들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7살 이후의 아이들은 요거를 좀 견딜 수 있는 아이들이 좀 있지만 부르릉 하고 뭐 코에다가 깊숙하게 집어넣는 거 아이들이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린 소아한테는 적용하기가 힘들다는 거. 보면은 가게에 어린 아이들은 엄마들이 이렇게 입으로 빨아가지고 할 수 있는 그 튜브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팔아요. 이런 그 모터를 이용해서 작동하는 것보다는 입으로 빨아서 해주는 거, 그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소아한테는 알아서 적용하세요. <laughs> 본인 책임입니다. 이거는. 저는 적용하지 않겠습니다. 소아한테는. 그리고 제가 작동하는 방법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긴 지금 필터예요. 여기에서 뭔가 역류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 필터를 끼워서 보호를 하는 것 같아요. 이 모터를. 그러니까 요거 제품은 새 거를 사니까 이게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뭔가 나중에 뭐 크게 뭐 이쪽으로 많이 찬다 그러면 역류가 됐을 때는 요거를 갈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쪽으로 갈 일은 없기 때문에 이 필터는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시면 20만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게 석션기 중에서는 저렴한 제품이에요. 근데 가성비 면에서 봤을 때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제가 우선 이 제품을 사봤고요. 이 제품 말고 이 카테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홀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종류가 카테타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구입하셔야 되냐면 소아용은 이게 샵 4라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어른들은 조금 더 큰 거를 쓰셔도 되지만 요거는 샵 6라는 사이즈거든요. 샵 4와 샵 6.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샵 4를 추천해 드립니다. 샵 6는 조금 약간 제가 한번 사이즈를 대볼게요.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가 있죠. 요거에 대해서 저는 거부감은 별로 안 들지만 요 두께에 거부감을 느끼실 분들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저는 샵 4 제품을 좀 더 얇은 거를 사용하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한번 제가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요걸 할 때 우선 이거 가르쳐 드릴게요. 안에다가 넣고 요 압력, 요 버튼을 막아줘야죠. 이 구멍을 막아주었을 때 빨아들이기 시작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잘 안 빨아들여요. 그래서 코를 막아야 됩니다. 코를 막아야 되는데 우리 코와 입과 <coughs> 어우, 벌써 기침이 나네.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코에다가 넣으니까 재채기가 좀 나네요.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은 눈물도 좀 납니다. 제가 지금 약간 글썽글썽 거리고 있는데 이해해 주시고, 귀와 코와 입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조절을 하셔야 돼요. 이 압력을 잘 조절을 못 하시면 제가 봤을 때 귀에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해본 결과. 그래서 입을 좀 벌리시고, 입을 항상 벌리셔야 돼요. 이 목을 열어줘야죠. 이걸 넣으시고 손으로 코를 양쪽을 막습니다. 살짝 살짝 튜브가 눌리지 않게끔 살짝 막아주셨을 때 요거를 싹 빨아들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이 리뷰를 또 요 석션기 사용법을 알려주시면서 침을 삼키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침을 삼켰을 경우에는 귀에 압력이 영향을 줘요. 귀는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입을 벌리고 사용하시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침을 삼키시면 이 기도와 이게 막히면서 코로 압력이 너무 세게 확 올라와요. 코에 영향을 준다는 건 귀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작동해 보겠습니다. 손으로 놨다 풀었다 하면서 조절을 하세요. 칙 하는 소리가 빨아들이는 소리예요. 지금 요 소리입니다. 아! <laughs> 아! 한 대. 콧물 좀 나왔습니다. 아! 흐르고 있어요. 아!
여기 있었어?
아!
아니, 아빠 저기
아! 지금 빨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튜브에 약간 들어왔어요. 근데 많이는 안 들어왔는데 오늘은 제가 아침에 한번 이용을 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없어요. 코에. 코 상태가 좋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많이 빨아들이지는 코가 없으니까 그랬고요. 상태는 요 정도 나왔습니다. 요거 이제 뽑아가지고 이쪽을 뽑아서 이쪽으로 물을 화장실에 가서 제가 이렇게 쭉 흘려보낼 거예요. 카테타를 빼고 쭉 흘려보내면 자동으로 물이 흘러가면서 닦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고, 한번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 가는 것도 좋지만 제가 알기로는 병원에서 우리 양약 처방을 하는 곳에서 스프레이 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 너무 적응이 많이 되면 요 안쪽에 있는 비강 쪽에 있는 그 점막이 원래 정상인들의 점막하고 조금 약간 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제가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런 양약은 최대한 적게 쓰면서 집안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이용하시고 나서 보면은 약간 요게 카테터가 약간 자극을 하기 때문에 콧물이 조금 약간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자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다시 한번 물을 이용해서 코를 한번 더 풀어주시면 코가 확실히 개운해질 거예요. 애들이 자꾸 떠드네. <laughs> 잡음이 자꾸 들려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